네, 오늘 첫 번째 시청자님 전화로 만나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떤 종목 고민이신가요?
삼성전기요.
아, 삼성전기 가지고 계시고 매수가랑 비중은 어떻게 되실까요?
배중은 이십 퍼센트고 십팔만 원이요.
어, 비중 이십 퍼센트에 십팔만 원에 매수를 하셨고, 아, 이 종목 그렇다면 지금 아, 언제쯤 내 매수가까지 도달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실 것 같은데 이 종목 언제쯤부터 보유하셨을까요?
네. 네. 한 삼 년 된 것 같은데.
아, 삼 년 정도 기다리셨고, 아, 지금 목소리부터 힘이 없으셔서 아, 굉장히 지치지 않으셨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떤 부분 도와드리면 좋을까요?
<laughs> 매수가까지 올 수 있는지 아니면 중간에 얼마 어디쯤 올라오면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그게 궁금해가지고요.
아, 중, 어, 중간에라도 좀 올라오면 손실을 최소화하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파트너님, 이 종목 전략 어떻게 세워볼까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이용철 파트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수고하십니다.
아, 우리 시청자님께서 조금 힘이 없으신데 어, 이 삼성전기를 보았을 때에는 좀 힘을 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최근의 흐름도 너무 좋은 상황이죠. 근데 중요한 건 우리 시청자분께서의 평균 매입단가가 다소 높다라는 점이 조금은 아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삼성전자의 향후 전망이 매우 밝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특히 이 삼성전자의 경우에, 아니, 삼성전기의 경우에는 이번에 삼성전자와 테슬라의 이십이조 원 공급 계약을 체결을 통해서 이 삼성전기 또한 수혜를 받아갈 수 있는 직접적인 상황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실적 꾸준하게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특히 이 분기부터는 에이아이양 신제품이 이제 본격적으로 공급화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분기, 특히 이 분기뿐만 아니라 삼 분기, 사 분기 이후, 이후에 어, 에이아이양 제품을 공급을 하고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도에는 이 유리기판 관련 쪽에서도 본격적으로 사업이 다각화를, 사업을 다각화를 시켜나갈 수 있는 상황. 여기에서 이 비와이디는 중국 전기차 시장이 조금 죽었죠. 그로, 그로 인해서 엠엘씨씨에 대한 업종들 전체적으로 좀 더 늘려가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종목 현재의 흐름이 너무나 좋아요. 차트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네, 이 종목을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그리고 십이월 달 이 라인대에서 바닥을 한번 찍어줬어요.
감사합니다.
십오만, 십만 오천 원 라인대를 바닥을 찍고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달에 저점을 올리는 이중 바닥을 형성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바닥은 확실하게 다져놓은 상황에서 우상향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었는데 이게 큰 흐름을 보았을 때 굉장히 패턴이 명확해요. 자, 일 차 상승 추세에 이어서 이 차 상승 추세까지 이어지는 이 과정에서 저항 라인대가 이천이십오 년도 이월 달에 십오만 원 저항 라인대를 기존에 계속 돌, 도, 돌파하지 못하고 저항받고 하락했던 상황인데 이 저항 라인대를 강력하게 돌파에 성공을 한 날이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삼십일이죠. 이날 장중에 어, 무려 십삼 퍼센트가 넘어가는 급등을 통해서 돌파에 성공을 해줬고, 이때 거래대금도 상당, 돈, 상당 부분 동반한 돌파이기 때문에 이제는 확실하게 십오만 원 위에 안착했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따라서 이 종목이 이제 뭐 시장의 급락이 이어진다 하더라도 이 종목은 십사만 삼천 원 라인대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꾸준한 우상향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다만 우리가 우리 시청자분께서의 평균 매입 단가가 조금 높은 상황이죠. 그래서 이 종목을 내가 꾸준하게 이제 오랜 기간 동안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보상 심리로 인해서 내가 이걸 꼭 수익권대에서 탈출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져보시기보다는 적절하게 우리가 단기 고점에서 챙겨나가고 이제 기회비용, 그러니까 시간 자체를 좀 더 어, 확보하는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단기의 목표가를 잡아드리면 이천이십사 년도 칠월 달 어, 파동의 고점이죠. 십칠만 육천오백 원대까지는 충분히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는 주당 한 삼천오백 원 정도 손실 되실 건데 현재 뭐 큰 폭의 손실은 아닐 거로 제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약손실 구간에서 어, 한 삼, 사 퍼센트 안쪽의 손실폭에서 약손실을 보고 전량 매도하신 다음에 이 삼성전기가 다시 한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십사만 삼천 원대 왔을 때에는 비중 딱 십 퍼센트 정도로만 공략해서 수익권대를 좀 더 극대화시켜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삼성전기 단기 고점에서 챙겨가는 전략 세워보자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십칠만 육천오백 원 라인 약손실권에서 정리하자는 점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 다음 시청자님도 목소리로 만나볼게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종목 도와드릴까요?
예, 반갑습니다. 엘지 생활건강이요.
아, 엘지 생활건강 가지고 계시고 매수가랑 비중은 어떻게 되실까요?
삼십이만 원에 십 퍼센트요.
아, 삼십이만 원에 십 퍼센트 가지고 계시고, 어, 그럼 지금 가장 걱정되시는 부분, 또 고민이신 부분 어떤 부분일까요?
예. 그, 여기서 요거 좀 사고 대본에 아래 하루 팍팍 내려보는데,
네, 최근에 이렇게 금, 네.
지금, 앞으로, 이, 지금, 더, 매수 좀 조금만 더 하면 되나 싶어가지고.
아, 또 최근에 이렇게 급락을 하셔서 많이 걱정이 되실 것 같습니다. 파트너님, 이 종목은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이용철 파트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 엘지 생활건강의 경우에는 조금 아쉬운 종목이죠. 어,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분기, 이 분기 실적이 좀 많이 부진했어요. 그래서 뭐 어닝 쇼크의 수준까지 이제 발표가 되다 보니까 증권가에서도 목표가를 계속해서 낮추면서 목표가를 낮추다 보니까 또 매도가 쏟아지고 이런 악순환에 반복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중국의 의존도를 낮춰주면서 북미, 그다음에 일본 등으로 지역의 다변화를 추진 중이지만 아직까지 실질적으로 성과를, 그러니까 가시적인 성과를 보여주고 있지 못한 상황이죠. 차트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까지 어, 단기간에 삼십만 원대에서 사십팔만 원대까지 단기간에 육십 퍼센트가 상승에 성공을 했지만 그 이후로부터 추세적인 하락이 지속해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추세적인 하락이 이어지면서 아직까지 이 하락폭이 좀 끝나지 않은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하락 가격 조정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지만 기간 조정은 아직까지 좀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이 지금 현재의 흐름을 한번 체크를 해보면 박스권의 형태를 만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달 파동의 고점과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달 중요 지지라인대를 살펴보면 정확하게 박스권 라인대를 어, 형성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근데 저는 아, 이 종목은 좀 시청자분께서 비중이 십 퍼센트다 보니까 좀 추가 매수를 한번 해볼 법한 상황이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전 추가 매수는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지만 어, 증권사 목표가 계속해서 하향 리포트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어, 혹시라도 이 박스권을 하락 이탈하게 되는 경우에는 실망 매물을 강하게 동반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 십 퍼센트 비중을 유지하는 선에서 이 종목 홀딩의 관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단기 목표가는 충분히 이 삼십삼만 이천 원까지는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추가 매수하지 않는 관점에서 약수익권에서 탈출해 나간 전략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LG생활건강 현재 비중 유지하되 단기 목표가 삼십삼만 이천 원 잡고 대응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다음 시청자님 상담 받기 전에 어, 저희 먼저 참여 안내부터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공이 삼칠칠이 공이육구 번 활짝 열려 있고요. 문자는 샵 삼칠칠이 번으로 여러분의 종목명과 매수가, 비중 세 가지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종목명과 매수가, 비중 세 가지 남겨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다음 시청자님은 저희 문자 통해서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어, 삼삼칠육 님께서 남겨주셨습니다. 종목명은 아모레퍼시픽, 매수가는 십삼만 삼천 원에 비중은 십 퍼센트 가지고 계시다고 남겨주셨습니다. 어, 사연까지 함께 남겨주셨는데요. 수고가 많으십니다. 기관, 외국인, 연기금 다 매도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한한령 풀리면 괜찮다고 해서 매수했는데 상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어, 그래도 다행인 점은 오늘 장에서는 그래도 소폭 상승한 채 움직이고 있는데요. 어, 이 종목 매수가까지 올라올 수 있을지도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파트너님이 이 종목 전략 어떻게 세워볼까요?
네, 이 아모레퍼시픽의 경우에는 대표적인 화장품 관련 종목 중에 한 종목이죠. 시가총액도 칠조가 넘어가는 대형주입니다. 자, 이 대형주가 다른 뭐 에이피알이나 뭐 실리콘투, 한국콜마 이런 종목들과는 조금은 다르게 움직이고 있죠. 그러니까 어, 대장주로는 움직이고 있지 못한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은 답답한 마음을 어, 가지고 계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종목의 경우에는 특히 수급 자체도 그렇게 좋지 못해요. 그래서 차트를 한번 보기에 앞서서 우리가 수급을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달 그리고 유월 달 넘어가면서 이제 칠월 달 보면 외국인이 소폭 늘긴 했지만 기관의 꾸준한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실적에 대한 개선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실적도 꾸준하게 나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지만 음, 그렇게 뚜렷한 화장품 관련주 중에서도 뚜렷한 메리트는 사실 찾아보기 쉽지 않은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죠. 따라서 이 종목은 어느 정도 시장에서 조금은 소외받았다라고 봐도 좀 이상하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이 뭐 당장 매도해야 할까요? 라고 질문을 주시면 좀 그렇지도 않아요. 자, 차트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자, 이 종목이 기존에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그리고 시월 달에 박스권을 그려졌죠. 그래서 박스권을 그리고 다 있다가 이 박스권을 이천이십오 년도 자, 오월 이십삼일 날 어, 장중 강하게 돌파했습니다. 구 퍼센트가 넘어가는 강한 상승세로 우리가 그 등대 캔들이 처음으로 돌파를 했죠. 등대 캔들이 동반이 되면서 이 박스권을 돌파해 줬기 때문에 그 이후로부터는 추세 상승 랠리가 충분히 이어질 수 있다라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게 쭉 올라갔던 상황에서 박스권을 아직까지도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조금 아쉬운 흐름을 보여줘. 이렇게 어, 오늘 장 중에 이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에 성공했지만 이 상승 흐름은 이제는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프리마켓에서 정말 적은 물량으로 이제 상승했던 어, 노이즈라고 볼 수가 있고요. 분봉 기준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면, 자, 분봉 보시면 나오죠. 어, 오늘 여덟 시에 음, 정말 적은 거래량을 통해서 상한가를 찍고 다 빠졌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 캔들은 없는 캔들이다라고 보아도 뭐 크게 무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현재는 이 박스권, 앞서서의 박스권 상당 구간에 있는, 놓여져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현재 이 종목은 지금 굳이 매도하실 필요는 없어요. 다만 우리가 이 종목을 구, 수익권들을 좀 더 우상향 랠리를 계속해서 이어가기까지 가져가시기 보다는 단기 목표가 십삼만 구천 라인대 왔을 때에는 전량 매도하신 다음에 좀 다른 종목도 뭐 에이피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어제도 이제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렇게 조금 더 주도하고 있는 주도, 같은 업종 중에서도 주도 종목주 위주로, 주도주 위주로 좀 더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을 때 공략해 나가시면서 우상향 흐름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모레퍼시픽은 십삼만 구천 원 라인 약수익권에서 매도하는 전략 세워주셨고요. 또 주도주 위주의 이 종목들 편입해보자라는 점도 함께 챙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저희 다음 시청자님은 전화로 만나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종목 도와드릴까요?
로보티즈.
아, 로보티즈 가지고, 가지고 계시고 매수가랑 비중은 어떻게 되실까요?
아, 매수가는 칠만 사천 원에 십 퍼센트.
어, 매수가가 팔만 사천 원 맞으실까요?
네.
아, 팔만 사천 원에 십 퍼센트 가지고 계시고 어, 현재 매수가 대비해서 조금 주가가 내려와 있는 상황인데 어떤 부분 도와드리면 좋을까요?
아, 지금 조금 올라와 있어가지고 얼마나 좀 갈 수 있는가 좀 싶어가지고요.
네. 아, 언제쯤 매도하는 게 좋을지 궁금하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파트너님 이 종목 목표가 어떻게 잡아볼까요?
예, 예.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이용철 파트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이 어, 로보티즈의 경우에는 호재가 쏟아지고 있는 종목 중이죠. 특히 이 로보티즈의 경우에는 다른 이제 physical 에이아이, 그러니까 협동 로봇 관련주 중에서도 대장주로서 움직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오픈 에이아이의 휴머노이드 로봇 에이아이 워커를 공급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한 차례 더 슈팅이 나와줬었죠. 그래서 앞으로의 전망은 너무 좋으나 현재 매수 단가가 조금 아쉽습니다. 이제 우리 시청자분께서 매수하신 그 매수 기준을 한번 보면 어, 급등 이후에 좀 더 눌림목에서 공략하신 걸로 판단이 됩니다. 자, 보시면 네, 차트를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보면 이미 삼 차 상승 파동까지 나왔어요.
네네.
보시면 자, 이천이십사 년도에 상승 파동을 걷어낸다 하더라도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부터 일 차 상승 파동 그리고 이 차, 거기에 삼 차 상승 파동까지 나와줬죠. 그리고 나서 눌림목 반등에 실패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사 차 상승 파동에 실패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손절 라인대를 짧게 잡고 가야 돼요. 그러면 자, 깨끗하게 차트를 보면 설명을 드리면 자, 이 종목이 현재 수급도 그다지 나쁜 편은 아니죠. 자, 수급을 한번 보고 설명을 드리면 수급도 기간에 꾸준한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최근엔 조금 아쉬웠던 게 어, 개인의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개인의 매수세를 통해서 한 차례 조금 더 조정을 받아줄 수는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청자분께서의 매수 단가까지는 충분히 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자, 그러면 이 종목은 앞으로의 사 차 상승 파동까지 기대하기보다는 단기 기술적인 반등까지 먹고 나서 좀 더 차익 실현을 어, 하고 다시 한번 저가에서 재공략하는 흐름 진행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단기 고점 라인대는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삼십일 날 음, 고가죠. 어, 팔만 사천팔백 원까지는 충분히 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불안하다 하면 팔만 사천오백 원, 이 피겨 가격까지는 보셔도 돼요. 그래서 팔만 사천오백 원 기준 잡고 어, 약 수익권에서 챙겨놓고 다른 종목들 위주로, 왜냐면 이 종목은 상승 삼 파까지 나왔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칼같은 대응을 하지 않는다 하면 또 금방 물려버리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말고 조금 더 안정적인 종목 위주로 대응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로보티즈 단기 기술적 반등을 노려보자는 점 언급을 해주셨고요. 팔만 사천오백 원 목표가 잡고 약수익권에서 챙겨가는 전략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어서 다음 시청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종목 고민이신가요?
네. 현대제철이요.
아, 현대제철 가지고 계시고 매수가랑 비중은요?
매수가가 사만 삼천구백오십삼 원이요.
아, 사만 삼천구백오십삼 원에 비중은 어떻게 되실까요?
예, 이십사 퍼센트요.
아, 이십사 퍼센트. 어, 그럼 비중을 봤을 때는 혹시 추가 매수도 계속 하셨을까요?
네. 예, 좀 했어요.
아, 추-,
오만 원대 넘어가서 샀었거든요. 몇 년 됐어요, 올해.
아, 네, 추가 매수도 진행하신 상황이고 그럼 지금 자리에서 가장 걱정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
예, 예, 예. 예. 저 전에도 한번 상담을 한번 했는데, 저기, 좀 이거를 현대제철을 보면서 추가 매수를 하시라고 했었어요.
네.
전, 전번에 어떤 선생님이었는데, 그래서 지금 요즘은 좀 등락, 이렇게 등락률이 좀 올, 많이 올라가면서도 또 내려오기도 하지만, 그래서 혹시 더 매수를 해도 될까 궁금해서요.
네. 아, 지금 자리에서 추가 매수해도 될지.
단가를 좀 내리고 싶, 예.
아, 네, 알겠습니다. 파트너님, 그럼 지금 이 종목은 추가 매수 가능할까요?
네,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이용철 파트너입니다.
네. 네, 수고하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은 이제 평균 매입 단가가 사만 사천 원 구간 정도 되고요. 평균 이제 비중 자체가 이십사 퍼센트인 상황이죠.
예.
그래서 지금 차트의 흐름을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종목은 중국에서 철강을 감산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이제 자국 우리나라의 이제 보호무역 정책을 통해서 하반기부터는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 최근에 이렇게 눌린 이유가 있죠. 바로 관세 때문입니다. 그 관세에 대해서는 관세를 좀 더 줄이는 데는 실패했다 보니까 이렇게 실망 매물이 강하게 쏟아졌죠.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절대 추가 매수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비중 자체도 이제 이십사 퍼센트면 꽤 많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지금 추가 매수를 하지 않는 상태에서 홀딩하는 전략 충분히 유효하고요. 다만 저는 이 사만 사천 원대까지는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 종목이 사만 사천 원대까지 오는 게, 오기에는 정말 수많은 기간이 필요합니다. 하반기부터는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을 수는 있어도 본격적으로 실적이 반영되기까지는 오래 걸립니다. 거기다가 어, 이 종목에 대해서는 이제 앞서, 앞서서 말씀을 드렸듯이 관세에서 자유롭지 못하죠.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은 사만 천 원 라인대 왔을 때 이천이십사 년도, 아, 삼 년도 구월달 파동 고점인 사만 구백 원입니다. 그래서 어, 사만 천 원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면 사만 구백 원 왔을 때에는 어, 종목당 한 삼천 원 정도 손실 포기, 손실을 보실 텐데 저는 이 손실을 본다 하더라도 좀 더 정리를 하시고 이때 다 정리하기 아쉬워요 하시면 어, 절반 이상은 축소하시고 남은 비중으로 이제 수익권대까지 홀딩이 유효하나 반드시 사만 구백 원 라인대에서는 비중 축소를 좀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추가 매수는 진행하지 않는 상태에서 좀 홀딩하는 흐름 지켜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현대제철은 추가 매수는 자제하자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사만 구백 원 라인 약손실 구간에서 정리해보자는 점 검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